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내 머리를 다 어떻게 만든 거요? 아, 어, 아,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우와, 머리를 다 잘라버렸다. 와, 아저씨, 그러지 말고 그냥 대머리로 잘라주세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laughs> 대머리라니, 안 돼. 진찰을 해줘야지 왜 앉아있, 앉아있는 거예요?
잠깐만. 어, 어디 갔어? 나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예요?
몰라. 와, 이거 뭐야?
어, 어, 라임이!
이거 뭐야?
나 너무 아파서 이상해졌어. <laughs> 네, 라임이 빠져라, 빠져라.
뭐라고?
아니 아니야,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라임 빠져라.
다 들려.
<laughs> 아, 라임 빠져라. <laughs> 어, 안 빠졌네. 어우, 어떻게 안 빠졌지? 라임아, 어? 야, 너 돌아보면은 죽어있어. 어떻게 된 거요? 왜 저러는 걸까요? <laughs> 어우, 거기 내려가지 말라니까. 라임아, 뭐하니? 어, 라임이가, 어, 라임이가 지금 다이빙 놀이, 다이빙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야, 구경하지 마.
다이빙 놀이.
나 이거
와! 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징그러.
어, 친구야! 어, 뭐야? 피가 나! 아!
아, 몇 번 눌러야 돼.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돼, 친구야. 가만히 서 있으면 내가 간지럽힐 거야. 간질간질. 야, 미끄럼틀이다. 이야. 어, 방방이, 방방이. 오, 야, 라.
점프해야 되는 거였어.
대포.
하지마, 죽을 거야.
와, 나도, 나, 나도 탈래. 우! <laughs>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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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포. 날아가는 대포였어. 야, 야, 대, 어, 없어졌다. 자, 이번에 또 눌러볼까? 뿅. 저 위에 도대체. <laughs> 야, 다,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저 위에 도대체. <laughs> 야, 다, 다 떨어졌어. 다 떨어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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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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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밀려나가는 거였어. 나 죽는다.
어, 술래 나한테 오고 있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돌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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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술래가 날 쫓아오고 있어. 아, 죽었다. 아, 라임아, 나 죽었다.
나는 여기 있어.
라임아, 그 벽 뒤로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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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벽 뒤로. 자, 친구들. <laughs> 라임 벽 보고,
<laughs> 넌 이 순간에 지금 웃기니, 파랑?
벽 보고 있어. 아, 벽 보고 있어. 자, 어, 살았어.
여기 숨어 있어야지. 안 보이지?
어, 너, 너도 나 안 보이지?
<laughs> 어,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야, 우리, 우리 같이 잡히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몰라.
두 명이 같이 잡히는 거지 뭐. 나도 지금 깡통에 껴있어. <laughs> 나 완전 나 깡통 됐어. 어, 나 깡통에 껴있어 나 지금.
어, 파랑이 발견한.
Hello. 아!
<laughs> 와, 야, 쟤 어떻게 한 번에 나 있는 대로 뛰는 거야? 어, 야, 어, 야, 깜짝.
짠, 난 들킬 일이 없어.
어.
파랑아, 나 좋겠지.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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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나 그쪽에 못 올라가.
아, 아파, 아, 아, 배 걸렸어, 배 걸렸어, 배 걸렸어, 배 걸렸어.
<laughs>
술래가 저 밑에 있다. 설마 일로 올, 올라오진 않겠지?
올라올 것 같은데?
아, 점프를 잘못한다. 점프를 잘못한다. 어, 어, 저 친구 뭐야? 어, 걸렸어. 아, 죽었네.
난 좀 떨어져야 돼.
와, <laughs> 올라왔다 떨어졌어. 안타깝다. <laughs> 어, 라임이가 술래다. <laughs> 어, 어, 라임이가 술래야. 어, 어, 도망가야지. <laughs> 야, 너 다른 애들 잡어. 왜 나한테 그래?
싫어, 너. 나 파랑이가 좋아.
어, 진짜.
파랑이가 너?
아!
아, 떨어졌다! 어딨냐?
아, 진짜.
저기 있다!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와, 파랑이 잡았다! 다른 애가 어딘지 알려줘.
다른 애들. 쟤네들 열심히 열심히 안, 어, 여기, 어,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야, 도망간다. 야, 야, 도망간다.
술래가 있어, 지금 내 밑에.
어, 박스가 도망가고 있어요. <laughs> 박스가 도망가고. 축구공, 야, 너 어디 가냐, 축구공. 아, 축구공. 축구공아, 이리로 가야지. 야, 자, 자, 어, 축구공아, 너 그냥 지나가면 어떡하니? 자, 자, 축구공아, 아, 잠깐만, 축구공아. 야, 공아, 공아, 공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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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아, 공아. 공아, 공아, 글로 가지 말고, 야, 야, 야. 어, 공이 너무 빨라. 아, 공 떨어지다. 저, 저, 아, 공이 왜 저리로 가냐?
오, 살았다!
와, 얘 엉덩이 봐. 와, 되게, 우와, <laughs> 우와, 엉덩이, 어, 녹색 엉덩이. <laughs> 자, 주무세요. 아우, 몸이 아프다고요? 그럴 때는 안마를 받아야죠. 몸이 아프신 분들 여기 서 있으시지 마시고 누워서 안마, 누워서, 어, 어, 아, 아파요. 어, 나 째려본다. 아, 미안해요. <laughs> 어, 미안해. 어, 이 친구가 나 째려보고, 어, 절로 갈게요. 얘들아, 잘 들어. 나는, 나는 반양이 노래를 정말 잘하지.
넌, 너는 못생긴 파랑이.
나는, 나는 파라 정말 정말 잘생겼지.
짠, 나 머리카락 바꿨다. 어때?
어디 있어?
예.
어, 그러네. 야, 너 누군지 모르겠다. 머리가 허옇게 새버렸네. 나이 든 것 같아.
뭐라고?
<laughs> 야, 얘 뒤로 간다. 얘 뒤로 간다. 어, 거꾸로 뛴다, 야. 어, 와! 어. 친구라서 나는 때릴 수 없어. 라임아, 제발 부탁이다. 딴 애를 잡으러 가라.
싫은데?
<laughs> 잡으러 가! 난 네 뒤에 있지라. 아!
당했다. 아, <laughs> 아, 내가 술래다.
아!
<laughs> 약속할게.
내가
꼭 잡을 거라고.
아니!
<laughs> 라임아, 거기서 뭐하니? <laughs> 도움을 요청해. 어, 다 도망가. <laughs> 야, 니네 뭐야. 아, 진짜.
Hello.
아, 딱 걸렸어, 니네. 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야. 쟤 문을 자꾸 열었다 닫았다 해.
누가?
<laughs> 저 안에 있는 애, 얼음이. 얼음된 애가 자꾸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하네. 왜? 어쩌라고? 야, 문 시끄럽다고. 가만히 있어줘.